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TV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고급 복층인데요. 오늘의 집은 포룸과 포룸 복층, 5룸 복층까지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 입지 또한 굉장히 좋은데요. 역으로 이용하기에는 7호선 춘의역 이용 가능하고요. 1호선은 소사역 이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근에 원미산이 있기 때문에 가벼운 산책 원하시는 분들은 원미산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원미동이라고 하면 학군 또한 굉장히 좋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밀집으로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도보로 통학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자주식 주차로 100% 가능하고요. 차단기가 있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차는 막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의 집 포룸 복층 정말 매력적인 집인데요. 한번 가시죠. 49평형 전실답게 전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는데요. 오른쪽 편에 키 큰 장 4칸, 왼쪽 편에 키 큰 장 4칸으로 잘 되어 있고요. 벽면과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동일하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넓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요즘에 더운 날씨에 여기 없으면 안 되죠. 소음과 단열에 엄청 좋습니다. 들어오세요. 빨리 오세요, 조장님.
빨리 가겠습니다.
정신 차리시고요. 자, 오늘은 제가 급하게 촬영 나왔는데 저희 조과장님이 처음으로 촬영하는 거라서 카메라가 흔들리거나 그러면 조금 이해해 주세요. 자, 넓은 거실 공간입니다. 넓은 거실 공간이기 때문에 복층은 49평이잖아요. 그러면 사이즈가 넓으니까 6인에서 7인까지도 충분히 가족 구성원이 지내셔도 좋은 공간입니다. TV 아트월은 600에 1200 정도의 광폭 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자, 맞은편은 실크 벽지로 잘 마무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고 중앙등까지 있는데 오늘의 집 장점은 테라스가 두 개에 막힘이 없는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옆에는 원미산, 학교 보이고 여기에는 city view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전창도 크게 잘 보이시죠? 전창도 크게, 그렇게 안 오셔도 돼요. 저희 디탈코 들어가니까 조장님 그냥 조과장님 잘 좀 찍어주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셨죠? 자, 전차에 보이는 산은 원밀산이고요. 그리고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원밀산 산책로 30분이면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으니까 가볍게 산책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닥은 강마로 되어 있고요. 옆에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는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돌아오세요. 자, 그대로 돌면 디귿자형 넓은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 평수 대비 정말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 색상은 살짝 달라요. 왜? 원톤이면은 살짝 밝은 이미지이긴 하지만 좀 질릴 수도 있어서 투톤으로 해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벽면은 타일로 잘 되어 있어서 음식물이 튀더라도 그냥 닦으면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까지 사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고요. 큼지막한 창 보이시나요, 과장님?
네, 잘
따라오지 마세요. 그냥 거기만 있으면 돼요. 그냥 <laughs> 거기만 있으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창만 보라고요. 창만.
알겠습니다.
자, 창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어서 요즘에 주방창이 있니 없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집은 주방창까지 크게 되어 있어서 화재 위험이나 아니면 냄새 같은 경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대로 따라오세요. 자, 그대로 따라오시면 주방 옆 다용도실 볼 수 있는데 주방 옆 다용도실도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곰팡이, 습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쪽을 보시면, 자, 여기는 별도로 실외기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문과 주방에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는데, 그래 문을 나가면 어디가 나오냐? 넓은 테라스가 나옵니다. 저쪽 끝까지 쭉 한번 가주시고요. 자, 이쪽을 바라보면 city view를 바라볼 수 있고요. 지금 조과장님 뒤쪽으로 보이는 거는 mountain view로 볼 수 있습니다. 자꾸 막 돌려 말어 돌려 말어 이거 하지 마세요. 그냥 딱 잡고 말쓰면 제가 알아서 설명드리니까요. 자, 여기는 정말 폭이 넓진 않아요. 넓진 않지만 가족 구성원이 바베큐 파티 하거나 아니면 티테이블 놔둬서 여기에 커피 한 잔 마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거실로 나오는 공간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그대로 따라오세요. 자, 메인 욕실 한번 가볼게요. 오늘의 집은 화장실이 몇 개다?
3개.
세 개죠. 자, 오늘의 집은 자, 화장실 3개예요. 자, 욕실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과 이쪽은 타일 색상이 달라요. 근데 이쪽은 살짝 때가 타긴 타겠다. 그래도 남성분들이 잘 닦아주실 거니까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샤워할 수 있는 수전 잘 빠져 있고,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있고요. 오늘 집 장점은 창이 너무 많아요. 방도 창이 많은데 지금 욕실이든지 아니면 주방이든지 창까지 있어서 습기 이런 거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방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 방, 여기가 지금 위에 등이 좀 나갔는데 이 부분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여유롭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전창 같은 경우도 거실창만한 크기로 지금 되어 있어요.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나 개방감이 엄청 좋습니다. 여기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안방에서 바라보면 원미산이 바라보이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기본으로 옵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 가는 길에 이렇게 따라오세요. 자, 가는 길에 옆에 공간도 여유로운 공간이 있어서 묵은 짐들 아니면 여기 이렇게 칸막이 쳐놓고선 여기 묵은 짐들이나 안 보이고 싶은 짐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로 여기도 있죠. 자, 여기도 넓은 다용도실, 다용도실은 아니에요. 솔직히 대피 공간이긴 하지만 여기도 다용도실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콘센트도 빠져 있고요. 폭과 길이가 넉넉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묵은 짐, 캠핑짐들이나 아니면은 내가 쓰지 않는 물건, 아니면 내가 내년에 써야 됐거나 계절이 바뀌어서 써야 된다, 그럼 여기에 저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 팀장 지금 땀 많이 흘리는 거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엄청 많이 보입니다.
보여요? 그럼 김 팀장은 더우니까 여기 점프 한번 해가지고 올라갈게요.
네.
그럼 위에서 뵐게요. 점프! 짠! 아, 김 팀장 무거운 지금 몸을 이끌고 점프해서 왔습니다. 자, 웃지 마세요. <laughs> 자, 구독자분들, 과장님 웃지 마세요. 자, 이렇게 올라오시게 되면 왼쪽 편에 정말 넓은 또 욕실이 있는데요. 여기 복층 욕실이라고 믿지 못할 것 같아요. 왜? 메인 욕실과 똑같으니까. 즉 타일은 살짝 다르긴 한데 폭과 길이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세면대랑 지금 샤워 수전이랑 거리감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자녀분한테 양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방 여기에 설명해 달라고요?
네.
자, 이렇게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렸죠? 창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환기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 조장님이 또 깨알같이 이런 걸 또 잘 해주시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양창으로 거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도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 이쪽에는 테라스 나갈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바닥은 밑에와 동일하게 강마로 잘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뭐 성인 자녀나 어린 자녀분이 사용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층고 굉장히 높죠, 조장님?
층고 너무 높아서 기준층이랑 똑같습니다.
자, 여기는 합법복층으로 가격도 정말 괜찮아요. 가격도 메리트가 있는데 실입주금도 굉장히 많을 것 같죠? 여기는 최저 실입주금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빨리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사이즈는 직사각형으로 잘 빠진 사이즈입니다. 직사각형이 좋은 점이 뭘까요?
일단 침대를 놓아도 옆에 밑에 공간이
그렇죠. 아, 역시 유튜브를 많이 찍었어. 자, 가구 배치하기 굉장히 좋은 직사각형을 보시면 되고요. 뭐 책상이라든지 침대라든지 농이라든지 이런 데 배치하기 정말 좋아요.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있는데 네 번째 방에서 제가 설명 다시 도와드릴게요. 자, 네 번째 방은 욕실이 있어요. 욕실이 있고 위에 층에 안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창도 잘 나와 있죠? 여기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열면 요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붙박이를 짜셔도 되고 아니면 시스템 행거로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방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엄청 넓어서 일단 욕실까지 있어가지고 가족 누구나 사용해도 정말 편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여기는 자녀분한테 양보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우리 부모님과 같이 살고 3대가 산다. 그러면 여기는 두 번째 부부가 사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욕실도 방 안에 있는 욕실이 요 정도 사이즈예요.
사이즈가 그냥 일반 집 메인 욕실이라고 해도 무조건 믿습니다.
와, 맞아요. 자, 요 정도 사이즈 나오려고 하면 거의 그냥 한 30평대 아파트의 메인 욕실이라고 해도 좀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샤워 수전 잘 되어 있고 코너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여기는 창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쪽에 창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위에 자녀분이 혼자 있다 그러면 문 열어놓고 샤워하세요. 자신 있잖아.
그죠? 일단 방문도 꺾여 있어서 프라이버시도 굉장히 좋고.
<laughs> 네. 또 자신 있으니까. 아, 자신 있으니까.
자신 있죠?
자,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이쪽은 거울을 설치하긴 해야 돼요. 거울만 설치하게 되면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층 위에 공간의 테라스, 이 공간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자, 이번엔 이쪽에 한번 찍어주세요. 자, 위에 공간은 기역자로 이렇게 꺾여 있어요. 그래서 밑에 층보다 폭이랑 길이감이 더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원미산 보이는 거 보일 수 있으시고요. 안쪽으로 오세요. 자, 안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내가 커피 마시거나 공부하거나 조용히 자녀분들이 뭐 학생이다, 아니면 조금 공부를 잘한다, 아니면 내가 내 개인 시간 보내고 싶다 라고 하신 분들은 티테이블 해놓고선 이어폰 끼고선 영상 보거나 커피 한잔 마시면서 산도 구경하고 전화도 하고 인터넷 하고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의 집 부천시 원미동에 있고요. 자, 49평형 합법 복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적인 부분도 정말 매력적인데 실입주금도 정말 최소가 필요하니까 가족 구성원 많으신 분들 혹은 테라스가 있거나 아니면 방이 4개 이상 아니면 복층을 희망하시는 분들 꼭 문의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김 팀장은 다음에도 좋은 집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